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아, 예. 뭐냐, 그, 임영택이, 아, 그 팔십오 년생, 어, 그 남바, 어, 그냥 솥밥이라고 할게요. 그냥 남번, 남파야, 그냥. 남, 가네들이 뭔 건달이고 깡패고 양아치입니까? 그냥 쪼다지, 병신, 찌크레지기지, 개병신들이죠. 너는 어떻게, 참, 대한민국 경찰들이 엉뚱한 데 따른 출동을 후다닥이에요. 차라리 이렇게 출동을 할 때, 어, 신림역 칼부림 네 명 사상날 동안 뭐 했고, 또는, 어, 오송역 지하차도, 어, 스무 명 가까이, 그리고 열네 명이 사망을 해, 하셨잖아요. 스물 몇 명이, 음, 사상 중에 열네 명이 사망을 했어요. 그럴 동안 뭐 했냐 이거예요, 여러분. 무슨 말씀이냐면은, 응? 그러니까 엉뚱한 데는 수다닥 출동 잘하면서, 암쌀들 출동 잘하면서 왜 진짜 위급한 상황일 때는 다 사상자가 난 다음에 출동을 하는지 좀 의문이 가고요. 어? 어, 뭐, 아, 지역이 다르니까 어쩌고저쩌고 한다지만은 좀 진짜 교육을 더 잘 가르쳤으면 좋겠고요. 음, 무슨 말씀이냐면, 이제 그, 저는 얘기했잖아요. 요새 뭐 볼 것도 없고 엄태웅 씨 방송밖에 안 봐요. 지금은. 음, 계속 기다려지고, 음? <clears throat> 인천 때려잡으려 했는데 뭐 가네들이 눈치 깠나? 어, 어. 그렇게 돼가지고, 어, 아, 인천 한 바퀴 돌고 이제 수원 인계당으로 왔어요. 와가지고 어디서 족박 같은 한, 한 놈이 나타나갖고 쿠팡맨, 쿠팡맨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영택이 그 족박 같은 놈이 어제 나타나가지고 카메라를 끄래요. 지가 뭘 카메라를 끄라 말해. 글러, 글러만 따로 오라고 했어요. 분명히 따로 오래요. 글러만 그 지하로 내려가요. 내려가더만 어? 카메라 켜고 들어, 끄고 들어오라고 어찌고저찌고 하니까 어, 어디서 나타난, 나타나 그렇게 한 시간까지 오 분 십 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응? 출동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, 아, 정확히는 모르겠지만은, 어, 뭐 남문파에서 신고를 했을 수도 있는 것이고, 아니 시청자가, 아, 시, 시, 어, 뭐냐 신고했을 수 있고, 또는 그 뽕천 있죠. 그 병신 같은 놈 가납 갑 해거리들이 했을 수도 있는 것이고. 어? 에.
아, 수사대경 땐 출동을 잘하잖아요, 여러분. 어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어? 자, 혹시나 아 이게 좀 뭐, 누군가 시청자 신고했을 수도 있거든. 어, 이게 뭔 있을 수가 있으니까 뭐 그 갈 것 같은데요. 뭐 출동했을 수도 있을 판인데, 어? 그리고 또한 어, 엄태웅 입장에서 참 어처구니가 없겠죠. 왜 내가 뭐를 잘못했까 어, 이러냐. 그리고 또 왜 저만 이렇게 심, 뭐 이렇게 하냐. 나 따로 그러는 사람 저 사람은 왜 어? 뭐 조사도 않냐. 그래갖고 그때서야 야, 어, 야, 너 하면 뭐 누구 내려가봐 그런 식으로 하더라고요. 그때서야. 야, 그래갖고 막 나와가지고 막 소리 질러. 아, 병 끄라니까 씨발. 어? 그 키고 오면 경찰들 오지 뭐 어쩌지고 하는데 진짜 병신들 같아요. 그리고 또 경찰 오기 전에 이제 어? 야, 니네 씨, 어? 신고한 게 니 경, 경찰 경찰 니네 그 어? 또한 응? 다구리 턴 게 니네 남사 병신들이야 내가 시켰냐 그러는. <laughs> 그러니까 어, 엄청 이제 어떻게 알아 네가 시킨지 어떻게 알아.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누군가 시켰다는 거 아니에요. 어쨌든 간에. 그러니까, 그러니까 더 개 병신들이라는 거예요. 어쨌든 병신들이고, 음, 그러잖아요 여러분. 아니 신림역 사상자 네 명 났잖아요. 한 명 사망하고 세 명이 다쳤어. 그 시간 동안 대한민국 경찰들 뭐 했냐 이거예요. 어? 아, 쌀 때 그럴 때 출동할 때 정신없이 출동하면서 또 그 오송 어, 지하차도 아시죠, 아시죠 여러분? 응? 사상자가 스물 몇 명 났고 열네 명이 사망을 했어요. 열네 명씩이나 사망할 때 뭐 했냐 이거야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왜 차단을 못 했냐고 하니까 왜 어, 차단거나 또 차단 차지도 않 차단 해놓으면은 누가 뭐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, 그건 갖다 붙일 때 붙이는 거죠 여러분. 응? 그리고 물이 차야 차, 어, 차, 그 차단을 한다고. 그건 맞아요. 물이 어느 정도 발통까지 좀 차잖아요. 그때 차단을 해. 근데 그거하고 같냐고. 무슨 강, 바닷가 옆에나 강가 옆에라든지 그런 데는 상황이 다르죠. 그리고 뚝이 무너졌는데 무슨 말씀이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좀 어 빗물이 지금 차고 있으니까 아, 차단 좀 해주시겠어요? 뭐 그때 출동해갖고 차단하면 돼, 막으면 돼요. 양쪽으로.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. 어, 어떻게 된 거예요? 어?
사, 사고 터기 전에 몇 번, 두세 번인가 다섯 번인가 전화를 했대요, 누군가. 그러니까 가네가 공사를 하기 전에 한 시간, 야, 이거 무너지고 이제 포기하고 철수했잖아. 이제 경찰이든가 어디든가 신고했잖아요. 어, 이만 저만 여기 뚝 무너지게 생겼으니까 빨리 거기 지하차도 어, 막아야겠다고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혹은 어, 지금 조금씩 새고 있고 이게 넘치게 생겼으니까 빨리 차단 좀 해주세요. 그럼 가서 막았으면 돼요. 가는. 근데 엉뚱한데 출동했다면서요. 그리고 엉뚱한데 출동을 했어? 그러면 다른 파출소에다 지원해. 아, 우리 어? 여기 우리가 잘못 온 것 같은데, 어? 잘못 온 것 같은데 좀 그쪽에서 좀 차단 좀 해주세요. 충분했어요, 시간이. 어? 여러분, 충분했다고. 어, 봐봐요, 여러분. 십 분도 안 돼서 어? 출동을 한 것처럼 충분히 가능하다고요, 여러분. 예, 창공원에 좀 그게 좀 아쉽다는 거고요. 어, 이태원 참사도 마찬가지. 이태원도 경찰이 늦장 부려가지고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. 오, 오송 참사도 마찬가지고 그렇잖아요, 여러분. 어? 이게 뭐 물을 빗물 때 물이 차는 게 아니고 뚝이 무너져 가지고 물이 이렇게 찬 건데 십 분 이십 분 만에. 그러니까 그 삼십 분 전에 어, 전화했으면은 가서 차단만 양쪽으로 차, 차단만 한 거 아니야. 해놓으면 된 거 아니야. 어? 자기네들 잘못 왔어. 다른, 다른 팀 있을 거 아니야. 아니면 다른 파출소한테 전화를 해야 하면 되잖아, 지네들끼리. 그걸 안 했다는 거잖아요. 자기네들이 잘못해놓고 뭐가 어쩌나 우리만 왜 어, 볶아먹냐. 그 지랄하고 있다니까 지금. 창공한 지네들이 어? 그거만 했으면 이런 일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. 창공만 해주시면. 그거 그렇다. 그렇고 어, 팔 분 했네. 아, 할 얘기 많은데. 아무튼 남문파는 개병신들이다. 어, 그리고 저는 한번 남문파 조지로 한번 가야겠네요. 그, 그 이성민이 가게 어디 있는지 알, 알고, 그 누구의 그 새끼 임영택이 가게 어디 있는지 알고, 신성근이 어, 가게 어딘지 알기 때문에 저는 조회수도 별로 나오도 않고 실시간 봐봤자 한두 명밖에 안 봐요. 그러니까 킬 필요 없어요. 저는 그냥 어, 끄고 가니까. 아, 병신들이네요. 진짜 개병신들이에요. 남문파 개병신, 개 그지 병 상렬의 새끼, 개 후라 상렬의 새끼들아, 씨발렬의 새끼들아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대한민국에 어, 조폭 양아치 개 쓰레기 깡패 새끼들이 어, 다닐 수 없게 어, 어떻게든 제가 만들겠습니다. 저도 참고만 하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. 마지막으로 어, 엄청 흉내내고 어, 드리겠습니다. 야, 차포야! 깡패 야, 조폭 깡패 양아치 건달 개 그지 새끼들 전화 좀 줘봐라. 보내봐라. 장난 전화하게. 뜨릉뜨릉. 여보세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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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하냐. 누구라고? 야, 잘 안 들린다. 야, 뭐라고 하냐. 야, 천천히 얘기해봐. 네 이름 뭐라고? 또, 또이 또이 천천히 얘기해. 네 이름 석자 이름 뭐라고? 예, 뭐라고 하는 거야? 다시 말해봐. 천천히 얘기해. 천천히. 예, 편히셨습니까? 이성민입니다. 끊어 이 개 그지 새끼야. 또 또 또 또. 예, 똑같나요? 똑같나? 예, 여기서 드리겠습니다. 또 어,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. 남문파 조지로 갈게요, 여러분. 그냥 끄고 갈게요, 저는. 예, 조회수도 얼마 안 나오는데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데스.